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대한장기협회 이창원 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타이슨의 박보장기 136번째 시간입니다. 자, 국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 시간 이 오랜만에 연장군 박부풀이 시간입니다. 자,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한이 연장군 그 통해서 완승이 필요한데요. 이제 그렇죠. 자, 졸 장군 그 인해 가지고 한수면 지게 생겼습니다. 자, 어떻게 해야 그 완승이 가능할까요? 잠깐 술기하시기 바랍니다. 박보장기를 통해서 여러분들 기력 향상에 술기 향상에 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매일같이 한 가지씩 업로드하고 있는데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정답이 나왔습니까? 자, 그렇다면 지금부터 저랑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. 그 상이요. 그 이런 자리 가서 이 포장군 한번 치고 싶나요? 예, 장군 맞습니다. 자, 이 장군에. 자, 졸로 이렇게 방어한다. 사를 이렇게 반단, 이제, 다 가능한데요. 자, 사를 이렇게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이 다음에, 장군이 또 필요한데, 예, 그렇죠. 자, 상이 떠서 포장군 친다. 이거밖에 이제 없어 보입니다. 자, 그 이런 식으로 한번 칠까요? 장군. 자, 이때요. 자, 졸이, 포 앞에 이렇게 딱 막아가지고 이 포장군 그거 칩니다. 이러면 어떨까요? 자, 이 곤란해졌죠? 자, 이거는 대려 이 지게 생겼습니다. 이 멍군 장군입니다. 자, 이거는 아닌 것 같죠? 자, 상이 여기 가서 장군 친다. 아, 좀 더 이 진화가 좀 필요합니다. 상이 이런 식으로 그 빠져서 포장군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떠서 상장군 한번 노리겠다. 아, 자, 이 좋은 발상이죠? 예. 자, 이 포장군입니다. 이거 어떻게 하죠? 그 예컨대요. 이 무심코 이제 방어 잘 할 필요가 있는데, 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받으면요. 자, 포장 그 상장에, 자, 이 외통입니다. 예, 막을 방법이 이제 없고요. 자, 이거는 잘못 방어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하는 게 아니고, 이때는 사가 이런 식으로 그 갑니다. 자, 이러면은, 자, 이 마찬가지로 상이 떠서 포장군 상장 친다. 자, 이러면요. 자, 궁이 여기 그 가는 순간에, 자, 이 다음에 뭐 마땅한 수가 보이지가 않아요. 예, 그렇지 않나요? 자, 차장군밖에 없습니다. 자, 궁만 이렇게 쓱 들어서면은 그 다음에 그 앞만 봐도 이 장군이 이게 없어요. 자, 이거는 정답이 아니겠습니다. 예, 그렇죠?
자, 상이 떠서 이 포장군의 재미를 못 봤는데요. 자, 마가 떠서 수 한번 한번 내볼까요? 그러면은 마가 떠서 포장군 한번 치겠습니다. 예, 충분히 둘 수가 있죠. 여기보다 졸로 이렇게 방어한다가 있으니까, 자, 이런 자리에 가서 자, 포장군 한번 치고 싶죠. 자, 이 장군에 자, 받습니다. 예, 사를 이렇게 받죠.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, 자, 이 두 군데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한번 받고, 멍군. 자, 다시 한번 넘겨 장군도 한번 칠 수가 있는데, 자, 마가 떠서 장군 한번 치죠. 자, 이 장군. 자, 이 궁이 이 못 들어갑니다. 이 상장입니다. 그렇죠? 자, 외길인데요. 자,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장군. 자, 이번에는 이 마찬가지로 똑같이 한번 받아볼까요? 자, 글쎄요. 근데 이런 식으로 받게 되면은, 자, 포장군 한번 칩니다. 근데 이 문제가 또 생겼어요. 아, 되려. 자, 이 멍군 장군에 자, 차이 곤란해졌습니다. 이러면 어떨까요? 되려 이 지게 생겼습니다. 자, 이거 역시 정답이 아니겠네요. 자, 상이 뜬다, 마가 뜬다. 그리고 포장군 통해서 수 한번 내겠다. 잘 안 되죠? 예, 그렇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이 정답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우리가 한 가지 안 둔 수가 하나 있죠? 예, 맞습니다. 차가 이 자리에 가서 장군 한번 잽니다. 자, 이러면은, 자, 이 사가요. 자, 올라가는 순간에 차가 사를 취하고, 자, 외통이죠. 그래서 자, 절대수 같습니다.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고요. 그 다음 수가 참 중요해요. 자, 여기서 차가 이 과감하게 사를 친다. 야, 이 수가 그 차이 절묘한 그 한 수가 된대요. 자, 이때요. 여기서도 참 잘 둬야 돼요. 자, 이 달리 두면은 이기기 이제 어렵고요. 묘하게 이 마가 졸 옆으로 포 앞으로 이제 가서요. 자, 이 포장군의 외통입니다. 자, 어떤가? 아, 이 절묘하죠? 예, 그렇습니다. 자, 이런 문제였습니다. 처음부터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자, 정답을 알고 나면 차이 간단하고 이 명료하죠? 자, 이 풀기 전에 자, 차이 어렵습니다. 자, 이 박보장기 묘미인데요. 장군의 자, 포장군 차장군의 외길입니다. 자, 차가 이 과감하게 살을 취하고 돌진입니다. 궁이 잡을 수밖에 이제 없고요. 그 다음에 마가 이 자리 가서 포장군의 외통입니다. 자, 어땠나요? 자, 이번 시간 재미가 좋고 유익했다면은 자, 구독과 좋아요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전 지금까지 대한장기협회 이창훈 프로였습니다. 예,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. 자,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.